자, 준비물은 간단합니다. 일단은 한 번 잡으면 돼요. 억제된 정전기가 3개가 필요하고요. 지금 꺼내놓은 건 좀 20개만 꺼내놨는데 더 많습니다. 더 많이 준비를 해놨습니다. 충전된 달 파편 30개가 필요하고요. 여기 좀 기계장치도 더 필요한데 기계장치 2개가 필요한데 한 번 정도 기계장치 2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기계장치 2개도 챙겨가셔야 되는데 예, 저 따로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깜빡했네요. 그리고 천상의 구체, 이제 어둠의 갑옷 많이 준비해주세요. 개인적 어둠의 갑옷으로 준비하시는 걸 가장 추천드립니다. 왜냐면은 달섬 자체에서는 반대로 정신이 낮아야 보스전을 하기가 쉽기 때문에, 특히 천상의 대변자 전에서는 그게 더 편하기 때문에 정신을 낮춰주는, 자동 낮춰주는 어둠의 갑옷 추천드리고요. 무기 역시 어둠의 검 추천드려요. 같은 이유에서 추천드립니다. 햄빠따를 사용하셔도 되고요. 다양한 다른 무기를 사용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만약 어둠의 검을 이용하실 거라면은 6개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기사의 상처를 준비해 주셨는데 이거는 필수는 아닌데요. 2개 정도 있으면은, 그러니까 보스가 총 3페이지인데 3페이지 때 편합니다. 체력 회복해줄 젤리 빈, 뭐 따로 음식을 준비해 주셔야 됩니다. 젤리 빈만으로는 처음 잡으시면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리고 정신을 낮춰줄 게으른 도망자. 예, 이거는 이제 텔레포트용은 아니고요. 계속 손을 뗐다가 붙였다 뗐다 하면 정신력이 되게 급속도로 떨어지기 때문에 프리 빌딩을 해서 가져가시던가 아니면 재료를 준비해서 가져가시면 좋습니다. 만약 글로머의 점액이 넉넉하게 있으시다면은 글로머의 점액도 추천드려요. 정신력을 마이너스 50 시켜주면서 체력도 회복시켜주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예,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이거까지 준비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잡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뭘 봐. 여기 있죠? 이쪽에 있으면은 조금 떨어진 곳에 게으른 도망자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합시다. 게으른 도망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잠깐만, 이거 워킹 게으른 타는 거 빼고 하세요. 잘못하면은 큰일 날 수 있습니다. 손 대고 떼고 손 대고 떼면은 할 때마다 15씩 깎입니다. 그래갖고 계속 클릭해서 정신력을 0으로 낮춰주시면은 보스전에 가장 되게 크게 도움 되니까요. 미안의 실험을 여기 싹 박혀 들어가거든요. 미안의 실험 넣어주시고요. 여기다가 달 공명 추출기에다가 정전 억제기, 쟤는 쿠쿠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쿠쿠, 달빛 10개, 충전 달 파편 넣어주시고요. 달 공명 추출기에 쿠쿠, 충전 달 파편 넣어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요 이제 천상의 구체를 넣으면은 보스전이 시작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스전 시작하기 전에 한번 싹 정리를 해주도록 합시다. 그리고 이제 천상의 구체만 딱 넣으면은 천상의 대변자가 떨어지면서 보스전이 시작될 거예요. 한번 세이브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화장실도 한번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 볼까요? 화장실도 갔다 오고, 예, 몸도 아주 편해졌습니다. 자, 그러면 천상의 구체 넣고 저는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떨어져 있으세요. 이제 낙석 떨어지거든요. 이야, 낙석 떨어지는 거 무서워. 그러면은 첫 번째 페이지 체력 반입니다. 그리고 첫 번째 때는요, 구르거든요. 그러면 대각선으로, 예, 대각선으로 이렇게 세 번 정도 구르고요. 이때는 4대 정도까지 때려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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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다시 하나, 둘, 셋, 넷. 더 구르는 거를 패턴을 하나, 둘, 셋. 오케이. 저러면은 따라가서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더 하나, 둘, 셋, 넷. 이제 방어 자세를 쓰죠. 요 사이는 데미지가 10분의 1로밖에 안 들어갑니다. 방어력이 올라가요. 이거 풀렸을 때 하나, 둘, 셋, 넷. 아야야야 하는데, 그러면 잠깐 배고프니까 밥 좀 먹고 옵시다. despawn을 안 한다고 했잖아요. 거리가 멀어져 despawn을 안 할 겁니다. 한번 보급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이렇게 싸우실 때 항상 그렇지만 정신을 낮으면은 이 보스 자체가 보스를 편하기 때문에 이렇게 보스 한번 끝날 때마다 정신을 낮추고 다시 보스전 하시면 돼요. 자, 보다시피 보스가 사라지지 않습니다. 다른 보스와 달리 이제 보스 어그로 풀린다 해서 보스 바뀌지 않아요. 이제 갈갈이 패턴을 쓸 거거든요. 이럴 때는 직선으로 쭉 달려주셔야 됩니다. 대각선으로 달릴 경우에는 따라잡히기 때문에 문제 생길 수 있어요. 자, 여기서 대각선 패턴 한번 보시고 쓸 겁니다. 그럼 쭉 달려주시면 돼요. 대각선 달릴 경우에는 따라잡히니까 직선으로 달리셔야 됩니다. 이럴 경우 이제 이 몸을 빙글빙글 돌아주시면 돼요. 거리를 두고. 자, 다시 얘 갈갈이 쓰겠죠? 거리 보고 쭉 달려주시면은 맞지 않습니다. 오케이.
이제 갈갈이 쓰겠죠? 자, 갈갈이 쭉 달려. 요 패턴만 조심하면 돼요. 다른 패턴을 맞으셔도 그렇게 큰 타격이 없습니다. 갈갈이 패턴이 제일 위험하거든요. 컷. 젤리빈 드시고 밥 드시고. 자, 이번엔 필요한 거는 기상의 상처가 좀 필요합니다. 이때 극딜 하셔야 돼요. 지금 극딜 하실 타임입니다. 좀 맞아도 극딜 해주시면 좋아요. 아야야야. 얘가 이제 도망다니거든요. 이럴 때 어떻게 하셔야 되냐? 이제 공격을 유도하셔도 됩니다. 여기를 이렇게 공격 유도하시면은, 아이고, 요 패턴은 이제 게슈탈트 소환 패턴입니다. 여기 보이는 파란 선 밖으로 나가시면은 안전하게 피할 수 있습니다. 이게 크리스탈 같은 경우는요, 근처에 붙을 경우 제가 수면에 잠드는 패턴이 있기 때문에 요 오라 안에 레이저 초, 아이고, 아니, 설명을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설명이 너무 어려운데 고로 간단하게 설명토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부채꼴 레이저입니다. 천상의 대변자가 3단 부채꼴 레이저를 쏩니다. 쏘기 전에 삼발이가 쓱 회전하는 걸 보고 패턴을 알 수 있습니다. 피하는 방법은 대각선으로 피하면 됩니다. 두 번째, 직선 레이저 패턴입니다. 천상의 대변자가 3단 직선 레이저를 쏩니다. 쏘기 전에 삼발이가 위로 가는 걸 보고 패턴을 알 수 있습니다. 피하는 방법은 대각선으로 피하면 됩니다. 세 번째 패턴, 내리꽂기 패턴입니다. 천상의 대변자가 내려앉으며 주위를 공격합니다. 보통 패턴 파괴 후 3대에서 4대를 치면 간혹 나오는 패턴입니다. 워킹 케인이 있다면 늦게 반응해도 한 대 안 맞고 빠져나오는 게 가능합니다. 네 번째, 게슈탈트 소환 패턴입니다. 넓은 범위의 게슈탈트를 많이 소환합니다. 파괴는 워킹 케인을 들고 파란색으로 표시된 위치 밖으로 나가면 파괴됩니다. 다섯 번째, 회피 패턴입니다. 플레이어 가까이 가면 도망갑니다. 이게 진짜 골때립니다. 여섯 번째, 계몽의 덫 패턴입니다. 대량의 계몽의 덫을 소환합니다. 빛이 날 때 근처에 있으면 정신력 회복하며 그로기에 빠집니다. 계속 빛에 있을 경우 수면에 빠질 수 있습니다. 계몽의 덫은 레이저 혹은 채광으로 파괴가 가능합니다. 설명 끝! 아, 잠깐만. 아, 52분. 와, 잠깐만. 젤리빈 먹고. 아, 무조건 챙기고. 야, 잠깐만.
아, 잡았다. 아, 내가 패턴 설명만 안 했어도 진짜 쉽게 잡는데. 아, 진짜 너무너무 힘들다. 이제 천사의 대변자를 잡게 되면은 여러분들 이제 천사의 대변자 스킬이 아마 찍힐 겁니다. 에이, 하지마 하시면요, 이렇게 아까 설치했던 애들 다 나오고, 천사의 구체 나오고, 월석이랑 달파편 나오고요. 최종 아이템 중에 하나죠. 예전에는 진짜 최종 아이템이긴 했어요. 왜냐면은 이제 정신력이 높으면은 빛이 나는 아이템이었거든요. 정신력 90% 이상이면요, 이렇게 위를 돌면서 그치? 빛이 납니다. 굉장히 여기 안에다가 달빛 포자를 넣어서 이제 무한으로, 이제 달빛 포자 여기 들어가면 무한으로 유지되면서 요 조각 하나당 빛이 이제 색이 입힐 수 있어요. 그걸 이용해서 굉장히 이쁜 색도 낼 수 있습니다. 요런 아이템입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별로 안 좋아해요. 왜냐면 겨울에는 따뜻한 모자 필요하니까 못 쓰고, 아니 보온색 있다 하더라도 너무 추워서 못 썼고요. 두 번째, 봄에는 비가 내려서 못 썼고, 여름엔 더워서 못 썼습니다. 어제 가을에만 쓰는 저한테는 가을용 아이템이었는데, 윌슨 같은 경우 이제 패치되면서 이제 수염의 따뜻함 정도가 굉장히 높아졌죠. 사실상 이제 보온색이 필요 없는 수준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또 뭐 쓰시는 분들은 잘 쓰시더라고요. 이거는 이제 사람 선택 사항입니다. 왜냐면은 이 수치가요, 테머센터를 넘어가는 수치예요. 정신적 회복 수치가. 쓰고 다니면은 이제 맥스웰이 되는 거죠. 빛나고 정신력 소모해서 공격 시에 낮은 확률로 42.5 데미지를 입히는 게슈탈트가 나와서 공격하고요. 게슈탈트한테 더 이상 공격받지 않는다고 하네요. 착용시. 야, 진짜 이렇게 보니까 성능 개사기긴 하다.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전공보로 잡으신다면은 이제 데미지가 약한 윌슨 같은 비전투형 캐릭터 말고요. 완다 혹은 볼프강 그리고 맥스웰, 이 세 캐릭터를 보통 추천드리고요. 정말 정말 쉽게 잡고 싶다, 아, 나 힘들게 잡는 게 정말 싫다 하시는 분은 예, 다음 잡는 모습을 보시면은 굉장히 놀라울 겁니다.